농경 체등록 면적이 부족하여 듣도 보도 못한 매매가 평당 95,000원에 책정된 물건입니다. 이양 IC에서 1400m 정도 내려오시면 마을 쪽으로 좌회전하라는 안내가 됩니다. 안내대로 좌회전을 하시고 여기에서 내비게이션 안내를 무시하고 우회전을 하여 직진을 하시면 내비게이션이 재검색을 하여 외곽도로로 안내를 해줍니다. 물건 주소로 내비게이션으로 찍고 오시면 다른 데로 안내가 되기 때문에 물건 바로 입구에 있는 타인의 주택의 주소를 찍고 오셔야 물건 찾기가 쉽습니다. 타인의 주택 주소와 물건 찾는 방법을 영상에 상세하게 기록했으니 참고하세요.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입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아닙니다. 하승용테레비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입니다. 물건 입구에 있는 타인 주택의 주인분은 지역분이 아니고 외지에서 힐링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입니다. 이분의 토지도 물건 주변에 있습니다. 지적도면에는 물건 바로 옆에 공부상 도로 구간이 붙어 있습니다. 물건으로 들어가는 포장도로도 공부상 도로 구간이고 물건 입구 쪽 작은 계곡이 형성된 구간도 공부상 도로 구간입니다. 하여 물건을 포함한 주변 토지 지주분들이 조금씩 토지를 내어 진입로로 사용 중입니다. 현재 물건에는 작물이 심어지지 않았습니다. 매입하여 본인 취향에 맞는 작물을 재배하면 됩니다. 그리고 물건은 농지이지만 농업 취득 자격인 농취증이 필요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이기 때문입니다. 물건 인근 토지가 전부 다 일괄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옛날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에는 다랭이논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건 주변 토지들은 사과밭, 과수원 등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농지는 지목이 전이나 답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해당 군청에 가서 전을 답으로, 답을 전으로 바꾸는데 필지당 1,000원이면 지목을 변경해줍니다. 마을 외곽에 자리하여 유유자적하니 독립적인 환경입니다. 광주권의 소일거리 텃밭용 토지입니다. 화순 전대병원에서 20분, 봉선동에서 30분 거리로 광주권에 자리하는 주말농장 텃밭용 토지 직거래 물건입니다.
물건은 마을을 통과하여 오는 도로와 외곽으로 들어오는 도로가 있습니다. 소개하는 영상에는 외곽도로로 안내합니다. 물건에서 5분 거리에 광주 보성간 4차선 고속도로 이양 IC가 있어서 전국 어디에서 오시던 접근성이 좋은 물건입니다. 물건 바로 앞 타인주택 주소를 찍고 오시면 됩니다. 영상 속 화면을 따라 들어오시면 외곽도로로 편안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주인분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263평을 평당 95,000원, 2,500만원에 급하게 팔고자 합니다. 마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책정한 급매물건입니다. 영상 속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고 물건은 직접 가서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영상에 주인분 연락처가 기록되어 있으니 흥정은 주인분과 직접 하여 거품없는 거래로 최대한 이익을 보시면 되십니다. 지난 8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24년 2월 16일에 폐업하였습니다. 그동안 화순 갑부 부동산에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로 소비자 여러분들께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하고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아닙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온라인 광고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하승용 테레비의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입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물건의 온라인 광고를 위한 자료 수집 일환으로 물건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현황상 공부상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고 물건 입지와 활용 방안 그리고 물건의 가치 등을 분석한 결과를 거짓 없는 내용으로 물건 영상에 편집하여 기록합니다. 또한 하승용 테레비 목적대로 주인분의 연락처를 물건 영상에 기록하여 거품없는 직거래로 투명하게 거래하시면 되십니다. 영상 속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고 매도인과 통화 후 시간을 정하여 방문하시고 매도인과 직접 흥정하여 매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 하승용 테레비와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팔고 싶은 물건의 영상을 제작하여 해당 물건이 팔릴 때까지 물건 영상을 하승용 테레비 유튜브에 올려서 광고해 드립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구매 자문 상담이나 판매 자문 상담 가능합니다. 자문 상담 시 전화 상담은 불가합니다. 자문 상담을 받으시려면 최소 하루 전에 상담 예약을 하시고 지정된 시간에 하승용 테레비에 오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상담 시 상담료가 발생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